한국 역사는 수천 년에 걸친 긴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포인트 몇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 역사에서 중요한 사건 및 시대의 일부입니다. 고조선의 건국 기원전 2333년. 한국 역사에서 가장 오래된 국가로 알려진 고조선은 단군왕검에 의해 세워졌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한국 민족의 기원을 설명하는 중요한 신화적, 역사적 사건입니다. 삼국시대 기원전 1세기-7세기. 고구려, 백제, 신라 세 왕국이 한반도와 만주 지역에서 서로 경쟁하고 상호작용하며 발전했습니다. 이 시기는 문화적, 군사적으로 중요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통일신라와 발해 7세기-10세기. 신라가 백제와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한반도를 통일한 후 발해가 고구려의 옛 땅을 차지하며 남북국 시대를 이끌었습니다. 이는 한반도와 만주 지역의 문화적 통합과 발전을 촉진했습니다. 고려시대 918년-1392년. 왕건이 후삼국을 통일하고 고려를 건국한 이후 고려는 불교와 유교 문화가 발전하고 거란과 몽골의 침략을 겪으며 강력한 국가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팔만대장경의 제작은 이 시기의 중요한 문화유산입니다. 조선시대 1392년-1910년. 이성계가 건국한 조선은 유교를 국가의 이념으로 삼고 중앙집권적인 통치 구조를 강화했습니다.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와 같은 문화적 발전과 더불어 임진왜란과 병자호란과 같은 중요한 전쟁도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1910년-1945년. 일본의 강제 점령으로 인해 한국은 주권을 상실했지만 독립운동이 활발하게 전개되었습니다. 30.1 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등은 이 시기의 중요한 사건입니다. 대한민국과 북한의 분단 1945년 이후 제2차 세계대전 이후 한반도는 남북으로 분단되었고 1950년부터 1953년까지 한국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이후 남한은 경제 발전과 민주화를 이루었고 북한은 주체사상에 기반한 독재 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대의 경제 발전과 민주화 1960년대 마이너스 현재. 대한민국은 1960년대부터 급속한 경제 성장을 이루었으며 1980년대와 1990년대에 걸쳐 민주화 운동을 통해 현재의 민주주의 체제를 확립했습니다. 이외에도 수많은 중요한 사건들이 있지만 위의 포인트들은 한국 역사의 중요한 전환점과 발전 과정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